대통령 선거는 선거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갑니까?
법정 선거 비용이 오백구억입니다. 네, 그 이상 쓰면 안 된다.
오백구억이요? 우와, 그 돈을 다 어디서 갖고 옵니까?
그게 이제 문제죠. 돈 조달 방법. 근데 그 전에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될 게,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될 때는 상한액이 사백팔십몇 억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상한액이 바뀌어요.
한 이십 몇 억이 더 올랐네요, 그러면?
네, 뭐, 무엇에 따라 바뀔까요?
물가.
어, 물가.
아따, 요거 참 잼나네. 알수록 재밌는 정치, 알죠? 여러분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제 옆에는 십구 대 국회의원을 지내시고 현재 청와대 정책기획위원으로 활동하는 최민희 의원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뭐, 보는 분들은 그럴 것 같아요. 아니, 맨날 인사를 하는데 옷은 왜 맨날 똑같은 거야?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교복이에요.
저도 교복입니다.
네, 교복.
<laughs> 그렇죠.
제가요, 국회에 있을 때 이걸 주장했었죠.
네. 아, 옷 하나를 통일하자.
네, 그냥 교복 입자.
외출을.
네, 왜냐면 너무 옷을 신경 쓰게 하는 분위기가 있었어요.
이게 지금도 막 옷을 여성 의원들 같은 경우 잘 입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막, 막 베스트 드레서도 뽑고, 그게 저는 진짜 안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교복제의도 하셨었군요.
네, 그래갖고
네.
비아냥만 샀습니다. <laughs>
그렇죠. 근데 우리 아직까지 한국 사람들은 차를 뭐 타냐, 옷을 뭐 입었냐, 액세서리를 뭐를 하냐, 관심이 많으니까.
하긴 저는 모닝 타고 다녀갖고 그것도 비웃음을 샀죠.
네. 아니, 비웃음 사는 게 아니고 뭐 그거야, 뭐.
돈이 없어서 그런데.
그게 현실인 거죠. 저희가 눈물 자막 넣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제가 궁금한 거는요.
음,
모든 선거에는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선거 비용에 대해서 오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대통령 선거는 선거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갑니까?
법정 선거 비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국가에서 정해놓은 법.
예, 국가에서 정, 예, 그러니까 국가에서 정했다고 보시면 되고, 그게 상한액을 정해놨어요.
선관위에서 정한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지난 대선의 경우, 이천십칠 년 대선의 경우 법정 선거 비용이 오백구억입니다. 오백구억입니다. 오백, 오백구억.
얼마요?
네, 그 이상 쓰면 안 된다.
오백구억이요?
그러니까 오백구억 이상 쓰면 안 된다.
이게 오백구억까지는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오백팔억 구천구백구십만 원까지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우와! 그 돈을 다 어디서 갖고 옵니까?
그게 이제 문제죠. 돈 조달 방법. 근데 그 전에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될 게, 십팔 대 대선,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될 때는 상한액이 사백팔십몇 억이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상한액이 바뀌어요.
한 이십 몇 억이 더 올랐네요, 그러면?
네, 뭐, 무엇에 따라 바뀔까요?
물가.
어, 물가.
아니, 아니, 내가 그때 사 년 전에는 플랜카드를 삼만 원에 맞췄으면 지금은 물가가 오르면 삼만 구천 원이 갈 수도 있고 사만 원이 갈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일부 고려될 수 있는데 더 중요한 건 유권자 수에 따라 바뀝니다.
아, 사 년이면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다시 투표권을 받는 또 인구가 생성이 되니까.
네. 네, 그래서 유권자 수 곱하기 천일 원인가 이렇게 계산해서 이제 총 선거 비용을 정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삼천만이 유권자다 그러면 일 인당 천백 원씩 해가지고 한다는 얘기죠.
천일 원인 적도 있고, 그래서 그 액수는 바뀌겠죠.
예.
아마 그 액수를 정할 때 물가가 반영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아, 어떻게 물가 얘기했다 무식하다는 얘기도 느낌이 그랬어요. 그냥 웃으시는 게.
어, 그게 아니고 제일 먼저 보통은 유권자 그러는데 물가 그러니까 너무 핵심을 찔러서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뉴스에서 계속 물가 얘기를 해가지고요.
네, 잘하셨어요.
예. 일단은 대통령은 오백팔억이었습니다.
음, 오백구억.
자, 오백구억. 와, 엄청.
네, 네.
그러면 이게 정당마다 틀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돈을 모으는 거는 정당마다 틀릴 수 있지만 모으는 액수는, 그러나 법정 상한액은 동일합니다.
예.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 때 보면은 이게 동전 저금통을 다 만들어가지고, 예.
돼지저금통. 그건 돈 모으기가 어려워서.
그때는 이제 그래서 또 그런 또 하나의 선거 문화가 또 정착이 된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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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일단은 선거 비용을 어디서 갖고 오는지를 지금부터 집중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관위에서 돈이 나오잖아요. 정당의 국회의원 수에 맞춰서.
정당 보조금이라는 게 나옵니다.
나오죠, 나오죠.
네, 그런데 선거 시기에는 선거 보조금을 추가로 지급합니다.
예. 예. 기존에 주던 금액에 더 알파를 해가 준다는 얘기예요?
네, 그게 이제 국회의원 수를 기준으로 주게 되는데, 어, 지난 선거 기준으로 하면 어, 더불어민주당이 의원 수가 제일 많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한 백이십억 정도 선거 비용을 추가로 받았고요.
선거에 쓰라고. 예, 예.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그 다음으로 많잖아요. 그러니까 백십구억인가 받았을 겁니다.
예.
이거
일억 차이, 일억 차이 나네.
한 삼, 사억 차이죠.
예, 예.
그렇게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 언저리에서 어, 보조금이 나오죠.
예.
그럼 선거 비용이 지금 어쨌든 백십억 정도가 생긴 거죠.
예, 생겼죠.
그런데 아까 오백억 정도 든다 그랬죠.
예.
그럼 나머지 사백억을 어디서 모아야 되냐, 이런 문제가 생기죠.
궁금하죠, 이제 그게.
네, 그러면 이때 후보들은 후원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뭐, 기업이라든지 이런 데서 개인한테도 받고.
어, 개인이든 기업이든 후원금 모집도 다 할 수 있는 게 한도액이 있습니다.
예. 아, 금액이 정해져 있어요?
네, 그게 그것도 역시 유권자 수에 따라 정해지는데 한 이십삼억 정도를 모을 수 있습니다.
예. 전체를 이십삼억이라는 거야? 아니면 한 사람한테 받을 수 있는 게 이십삼억이라는 거야?
전체를요.
아, 전체 이렇게 국민 중에 뭐 나한테 후원을 해주겠다는 사람들하고 백 원을 내든.
네, 십 원을 내던 최대 오백만 원을 내던 이십삼억 정도를 모을 수 있습니다.
예. 이게 뭔 밴딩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돈 모으는 밴딩 뭐 이런.
그거 이제 그 다음이고.
아, 그 다음에.
그럼 이게 합치면 얼마예요, 지금?
아까 민주당의 경우 백이십억에 어, 이십삼억 합쳐봐야 백사십삼억에 다 아무리 최대치로 잡아도 백오십억이죠.
백이십억에다 이십삼억 합치? 이십삼억이니까 백사십삼억입니다. 예, 예.
그런데 아까 법정 선거 비용은 오백구억 정도라고 그랬잖아요.
구억이었대요. 예, 예.
그러면 삼백오십억이 부족하잖아요.
이 다 쓸 필요는 없잖아요, 오백구억.
모자라죠, 늘 선거 비용은.
아, 그렇습니까?
네, 선거 비용은 늘 모자라지 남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법정 상한액은 최소치를 정하는 거예요.
아. 그럼 삼백억 이제 어디서 가는 겁니까?
그거 이제 어디로 가, 어디서 가져와야 할까?
삼백오십억인데.
네. 그렇게 머리를 짜다가 최초로 기발한 발상을 한 후보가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그게 유시민입니다.
옛날 전 보건복지부 장관을 지금 노무현 재단 이사장님이시죠?
네, 유시민 후보가, 네, 유시민 후보가 경기도지사 후보에 나갔는데, 어, 이게 어떻게 해볼 수가 없으니까 펀드라는 형식으로, 예, 지금 얘기한, 여기서 나와야죠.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펀드라는 형식으로 사람들에게 모금을 한 겁니다. 그럼 이 펀드는 국민들로부터 돈을 빌리는 거예요.
그렇죠. 갚아야 되는 돈인 거죠.
네, 그래갖고 선거 끝나고 몇 달 안에 갚아야 돼요.
네. 계약서가 있겠죠.
예, 그런데 삼백오십억을 모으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겠죠.
예.
하나, 열성적인 지지자들이 그 사람이 당선될 거라고 생각해야 돼요.
예. 보증이? 아. 그렇죠. 그래, 돈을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어, 그렇죠. 첫째.
예, 예.
예. 그 다음에 둘째, 또 필요한 게 있어요.
예.
내가 좋아한다고 그러면 돈을 내요? 이자 줘야 될 거 아니야, 이자.
안 내. 아.
그래서 펀드는 이자율이 거의 삼 퍼센트 내외가 됩니다.
삼 퍼센트 준다고요?
이자율 삼 퍼센트.
아, 그냥 받은 거 돌려주는 게 아니고 삼 퍼센트를.
삼 퍼센트의 이자를 쳐서 줘야만 법 위반이 아닙니다. 이자를 안 주면 법 위반입니다.
이야. 은행 금리보다 센데요, 이거?
그러니까 펀드가 꽉꽉 차는 거예요.
거의 뭐 사채 수준인데, 삼 퍼센트면.
펀드를.
이게.
<laughs> 요즘. 왜냐면 이게, 이게 펀드가 하루 만에 이틀 만에 차는 비결이에요. 은행 금리보다 높은 이자를 줍니다. 삼 퍼센트.
와.
네, 제가 그래서 박원순 서울시장 때, 아, 돈 좀 벌어보려고 이자로. <laughs> 펀드를 넣으려고 했는데 꽉 찼더라고요.
우리도 그걸 해야 되겠네, 그러면. 어, 우리가 이게 이 사람이 될 것 같으면 이자 삼 퍼센트나 준다는데.
음. 그런데 그게 뭐 삽시간에 차버립니다. 지금 보통 시중 그 예금 이자, 우리가 예금하면 일 퍼센트도 안 되잖아요.
이야, 이게 진짜 꿀팁이네.
예.
후보 펀드 하세요.
어, 이건 진짜, 예, 이거 확정입니다.
삼 퍼센트 고정 확정 금리입니다, 이게.
어떤 경우 삼 점 육 퍼센트 준 적도 있어요.
허경영 씨는 한 오 퍼센트 주겠는데, 칠 퍼센트인데.
허경영 펀드는 못 들어봤는데? 그건 부도가 날 수가 있지.
아니, 또, 아니, 지금 그분이 뭐 선거법에 걸려서 못 나오는 건데,
아니, 그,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허경영 펀드는 될 가능성이 적습니다.
아니, 또 이렇게 도아니면 모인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부도 펀드가 될 수 있어요.
뭐. 아니, 근데 애라면 오천만 원 준다는 사람인데 또 거기에 혹해가지고 <laughs> 또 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부도. 일단 좀 아까 문제 제기한 걸로 넘어가요.
야, 그럼 이렇게 해서 딱 오백억에 채우네요.
오백억을 채우죠, 대개. 네, 네. 그래서 유력 후보는 다 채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지도라든지 그분의 이제 뭐
네, 네. 예, 그리고 당선 가능성이 있는 후보들은 뭐 금방 차죠.
그러면 이 펀드는 내가 뭐 백억을 투자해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어차피 내가 이자를 돌려받으니까.
어, 그렇죠.
한 사람이.
그 한 사람이 백억 해도 돼요.
이거 괜찮네.
네, 안전하지.
두 달이면 끝나잖아요. 결과가 바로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빨리 안 돌려주면 법 위반이고요. 이자를 안 주면 법 위반입니다. 기부, 기부행위가 되니까. 이자만큼.
이런 게 주식보다 낫네요.
그런데 이건 이제 선거 시기에만 있으니까.
사 년에 한 번씩 돌아옵니다. 예.
때론 오 년에 한 번씩 돌아.
아, 오 년에 한 번씩 돌아옵니다. 예. 아, 이거 오늘 재밌네, 이거.
재밌죠? 돈 벌 기회.
예. 아, 예.
꿀팁까지.
예.
예. 그럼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요.
예.
부도펀드가 있을 수 있다고 제가 얘기했어요.
그렇죠. 후보자가 여덟 명에도 당선은 한 명만 되니까.
그렇죠.
예.
그럼 당선자가 한 명이라고 그럼 다른 후보들은 선거 비용 보전을 못 받느냐? 선거 비용 보전 문제가 있습니다.
네, 저도 대충 아는데 얘기해 주십시오.
대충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 유권자의 지지한 프로테이지에 따라서, 자기가 투표수에 따라서 백 퍼센트 보전을 받는 사람이 있고, 아, 예, 죄송합니다.
백 퍼센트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거기도 또 뭐 까나요?
백 퍼센트가 되려면, 이게 진짜 복잡한 얘기인데 백 퍼센트가 없는 이유는 선거 비용 중에 보전되는 항목이 있고 보전 안 되는 항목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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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뭐,
보전 안 되는 항목은 백날 써봐야 국가에서 보전을 안 해줍니다.
아.
그래서 이 보전받는 비용과 보전받지 못하는 비용을 잘 나눠서 회계 정리를 잘해야 한다.
그럼 회계 장부 정리하는 사람 잘 써야 되거든요.
뭐 당연하죠.
이 돈 관리하는 사람.
돈 관리하는 사람은 좀 그 사람이 잘못되면 그냥 선거에서 이겨도 아웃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사람이에요.
빚만 빚잔치 하는 거 아니에요. 당선은 됐어도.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선거 비용 보전을 받는 프로테이지는 투표한 유권자의 십오 퍼센트가 말하자면 백 퍼센트 가까이 받는 걸로 이론상 되어 있는 거죠.
예. 예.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받아야 보존이 되는 돈만 받아올 수 있다.
음. 네. 그 다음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 되면 오십 퍼센트 보전받아요.
예. 그럼 십 퍼센트 미만은요?
없습니다. 꽝. <laughs> 그럼 구독.
이게 대통령 선거 출마하려면 공탁금이라는 걸 걸잖아요.
삼억.
삼억을 일단 현금으로 선관위에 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 돈은 돌려받지도 못해요.
근데 저는 제일 궁금한 게 그거였어요.
네, 또, 네.
허, 허경영 씨를 얘기하는 얘기가 이분도 많이 나왔잖아요.
음. 네.
매번 그냥 뭐 빠지지 않고 겨-, 출석을 했는데, 그러면 어쨌든 이분도 돈을 쓰긴 썼을 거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최소 비용을 썼을 것 같아요. 최소 비용.
야, 근데 이건 완전히 지는 싸움인데도 계속 하는 거는,
그러니까 최소 비용. 대한민국을 발전시키겠다는 공익적 의지로 봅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점쟁이.
애국심, 애국심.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국가는 공장이 아니잖아요.
아, 네.
국민의 세금을 걷어서 재분배하는 역할을 하는 건데, 우리 사람들은 인식하기가 왜 국가에서는 이거 안 해줘?
네.
나 그런 마인드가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제가.
어, 어떻게 이렇게 공익적인 사고로 무장했어요? 종석군, 훌륭하세요.
아니, 맞는 얘기잖아요.
네.
국가가 공장도 아니고 돈을 찍어내지도 않는데 어디선가 재원을 마련해야 분배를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신 게 진보 정당이냐 보수 정당이냐가 나누어지는 기준을 얘기하신 거예요.
예. 저는 중도입니다.
예, 국가의 역할이라는 거에 대해서.
예.
만약에 국, 지금 얘기는 그러니까 국가의 역할이 분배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분배.
예. 예. 예.
그게 진보고요.
예.
국가의 역할이 성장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보수인 거예요. 사실은. 굳이 기준을 갖는다면.
아, 가르자면?
네, 그래서 어, 진보에 속한 사람 정치인들은 되게 국가의 존재 이유는 예를 들면 잘 나가는 사람, 기득권을 가진 사람, 막 이런 사람들보다는 최저 기준의 국민 생활을 일정 수준 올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쪽이 진보입니다.
네. 네. 일단 원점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네. 너무 어려운 얘기.
자, 이제, 아, 대통령 이제 선거는 일단 오백구억까지 썼다고 합니다.
네.
다음 대선에는 또 얼마가 또 물가가 <laughs> 아니고 인구수 대비해서 얼마나 또 선거 비용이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그것도 한번 관전해보는 것도 좋은 포인트인 것 같고요.
물가, 음, 인구수 대비.
이번에는 삼백 명의 국회의원분들의 선거 비용에 대해서 한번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국회의원은 일단 선관위 공탁금은 얼마 넣으십니까? 후보는?
어, 나 까먹었네. 사백만 원이었나? 어, 어떡해요?
아, 비례는 이백만 원, 지역구는요?
아, 비례대표 이백만 원. 지역구는 삼백만 원이었나? 이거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게 대통령하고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대통령 곱하기 삼백 해보세요.
아, 쪼개야 되는구나, 이게.
네, 삼백 해보라고.
네.
네.
아, 이건 해볼만 하네요.
음, 음.
금, 금전적으로는 좀 해볼만 해요.
삼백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지역에 이제 비, 지역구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인구수에도 비례해서 하시니까.
네, 그래서 국회의원 선거 비용의 상한은 그 지역 유권자 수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일억 오천 내외.
그럼 한, 아, 일억 오천.
네, 일억 오천 내지 육천 내외에서 결정됩니다.
근데 이게 일억 오천이라고 하니까 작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삼백 명을 곱해야 됩니다.
아, 그렇죠.
그러다 보면 이 국회의원 전체 출마자들이 삼백 명이 아니죠.
쓰는, 네, 쓰는 비용은,
네. 일단 삼 대 일이라고 쳤을 때 후보자가 세 명이면은 이것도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네, 공탁금만.
예. 공탁금만 해도. 그리고 이분들이 직접적으로 쓰는 선거 비용도 엄청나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요, 이제 비례대표 국회의원 됐을 때 공탁금이 이백만 원이었거든요.
예. 네.
그래갖고 저는 그 이백만 원을 돌려주는 건 줄 알았어요. 비례의 경우. 그래갖고 사실은 그러면 안 되는데 그 이백만 원 돌려주냐고 선배 의원들한테 여쭈다가 머리 콩 <laughs> 당했어.
예. 예. 이런 느낌. 너 바보냐? 이런 정도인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근데 왜 안 돌려줍니까? 아, 비례대표는 비용을 쓰질 않는구나, 이게. 그죠?
네.
그냥 정당의 득표율로 해서 하니까.
네, 그래서 정당으로 가요. 나중에.
그 돈이 개인한테 다시 오는 게 아니고요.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백만 원의 특별 당비를 낸 셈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번호를 받는 대신.
그런데, 예, 그래 놓고 제가 비례 국회의원이 돼놓고는 이백만 원 안 돌려주냐고 하니까 머리를 콩 쥐어 박힐 수밖에 없었어요.
네. 자, 여기서 그러다 또 질문이 다 들어왔는데요.
네, 돈 어떻게 모으냐?
네, 후원회.
후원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선거가 있을 때는 현역 국회의원의 경우는 삼억까지 후원금을 모을 수가 있어요.
네. 네. 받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후원금을 받을 수 있어요.
펀드 빼고요.
네, 펀드 빼고.
그러면 출판 기념회 혹시 해보셨어요?
저는 안 했어요.
그러면 동료 의원들 하는 거 보신 적은 있으잖아요.
네, 본 적 있죠.
그 책값이 한 만 오천 원 정도 가잖아요.
그런데 대개 보면
그 봉투에 얼마씩이나 들어있습니까?
저는 만 오천 원 냈어요. 아니, 진짜 몰랐어요. 진짜 저는 만 오천 원만 내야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야, 이렇게 정직하신 분입니다.
아, 정직이 아니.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 표현하고 싶지 않고요.
뭐 어쨌든요. 네, 그래가지고
정직하신 분입니다. 그분도 봉투를 열어보면서 깜짝 놀라셨을 거 아니에요.
그랬을 것 같아요.
십만 원, 이십만 원 들어있는데 뭐냐? 만 오천 원이야? <laughs>
그래서 이름을 안 썼어요.
아, 이, 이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누구가 된지는 몰라.
그냥 만 오천 원 책이면 출판기념회 가고 만 오천 원 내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 그래갖고 제가 나중에 법까지 발의했어요. 책값만 받게 하는.
통과 안 되셨죠?
물론 안 됐죠.
내는 족족 빠꾸를 맞으시네요. <laughs> 하지만 사회에 필요한 법안임에도 빠꾸를 맞으시는.
그런데 대개 뭐 최하 십만 원 뭐 이렇게 해서 넣으니까 출판기념회 하면
기본 한 일억은 땡기시겠네요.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네. 나중에 뭐 해보실 생각도 없으시잖아요.
없어요. 왜 없냐면 어 제가 비례대 십구 대 때 책을 내지 않은 이유는 제가 언론에 관한 책이라면 나름 콘텐츠가 좀 있어서 낼 수 있어요.
네. 네.
자연건강법은 책도 여러 권 냈고 소설이라면 잘 안 팔릴지 몰라도 할 수 있는데 저는 비례대표 하면서 정치가 어떻다고 논할 만한 콘텐츠가 없어서 못 냈어요. 차라리 지금은 낙선하고 시간이 지나니까 지금은 뭔가 할 말이 있어서 책을 하나 써볼까 이런 생각도 있는데 그때는 엄두도 안 났어요.
자연으로 돌아온 최민희의 사 년 써주면 되거든요.
절대 안 팔리죠.
예.
그런 제목을 누가 사겠어요?
제가 짓고도 좀 이상해졌습니다. 예.
네.
예. 국회의원 공탁금은 천오백만 원이랍니다.
어우, 죄송합니다. 천오백만 원 냈구나. 아.
아니, 비례대표는 이백만 원이셨다면서.
비례 땐 그렇고 지역 나갔으니까.
지역구가 그때 돌려받으셨잖아요, 어쨌든.
그렇죠. 일부 받았겠죠.
그러면, 자, 이십 대 때, 이십 대 때 지역구로 이제 출마를 하셨잖아요.
헉! 천오백만 원. 네, 돈 어떻게 모았냐?
아, 그때 선거비용 얼마나 하셨습니까?
기억 안 나요.
사람들이 이래요. 그냥 지나가면 다 잊어먹었대.
아니, 아니, 왜냐면 그건 회계가 무지 복잡해서 후보는 얼마 들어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예. 대략, 대략. 일단 천오백만 원 공탁금 내셨고.
그건 내 돈 냈죠.
네, 그러니까 내셨고.
네, 그때까지는 후원회가 없었어요. 저는.
그럼, 그럼 이때는 그러면 그냥 자발적으로 본인의 돈을 가지고
후원회도 안 했어요. 제 월급 모은 걸로 냈어요.
월급을 모았어요?
네.
대부분 다 그냥 똔똔이 하신다고 그러던데?
왜 그러지?
근데,
저는 월급이 좀 모아지던데?
이 재, 재산, 재산 신고하잖아요.
아, 또 그거 물어보려고.
아니, 아니, 같이 한번 여쭤보게요. 재산 신고를 하잖아요. 그때 얼마 신고하셨어요?
사억 오억이었던 것 같아요.
사억에서 오억. 자, 임기 끝났을 때도 마지막 연도에도 하시잖아요. 이때도 사억, 오억.
그때도 뭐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재산 상황을 저는 제 통장의 돈만 중요해요.
예. 뭐 신랑 통장도 아니고 뭐.
예, 우리 남편 통장은 모를 뿐만 아니라 그, 그 관심이 없어요.
예.
왜냐하면 내가 지금 시장 보고 뭐, 뭐 사 먹고 이 돈이 중요하지, 뭐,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
혹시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십니까?
그거보다, 어, 음, 네네, 그, 예.
먹고 자는 거에 관심이 되게 많으시죠?
저는 엔겔 계수에 관심, <laughs> 엔겔 계수가 엄청 높아요.
그게 기본적으로 의식주 패턴입니다. <laughs> 근데 지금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제가 티비를 보면 막 재산이 오백억 있는 국회의원들도 계시고 뭐 사학재단을 물려받아가지고 몇천억대 있는 분들 봤는데, 야!
네. 부럽다. 그분들도 후원회 하세요, 근데.
이런 분들 아치죠.
후원회 하세요.
그, 아니, 자기 돈 써서 하면 되지. 굳이 그거를 무슨 후원회라고 추잡스럽게.
어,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후원금은 인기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들어오게 만드는 거예요.
아, 영업을 또 해야 되는군요.
물론이죠. 그래서 보좌관들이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후원금 채우는 거예요.
뭐, 의원님이야 뭐, 재산이 사 년 동안 변함이 없으시니까 보좌관도 안 괴롭히셨을 것 같은데.
후원회를 안 뒀어요.
그러니까요.
저는 솔직히 비례대표가 왜 후원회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하는 분들도 계세요.
다 하죠. 저 한 명만 안 했는데 이래서 또 좀 혼나기도 하고 뭐 그랬어요.
왜 남들 하는 거 안 하는 거야?
근데 제 생각에는 비례대표는 후원회가 필요 없다.
예.
이게 제 소신이에요. 그래서 제가 문재인 대통령께서 당대표 시절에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렸어요.
음. 예.
대표님, 우리요, 비례대표는 후원을 없애는 법안 만들어서 관철하자고.
예.
그랬더니 그때 대통령께서 잠시 생각하시다가 그럼 너무 복잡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니 복잡할 것 같아요. 법이 통과가 안 될 것 같다는 의미에서.
그래서 예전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말을 뱉기 전에 머릿속으로 한 번 더 생각해보라고.
그러게요. 근데 전 소신이에요, 지금도.
예. 아, 지금도.
예, 그래서 선거구제, 모르죠, 그건.
근데 어차피 이제 비례대표 안 하실 거잖아요. <laughs> 예.
선거구제 개편돼서 막 비례대표가 백 명 이상 생기고 이럴 경우는 진짜 고려해봐야 되지 않나요?
네. 그렇죠. 어차피 언론 쪽에 전문가시니까.
예, 비례대표의 경우는 아, 생각해봐야 된다는 게 제가 된다는 뜻이 아니고 <laughs> 생각만 해도 그렇게 편한 길이 있다면 좋겠는데 그건 뭐 그냥 엿먹구어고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숫자가 많아지면 후원회를 비례대표 의원은 안 하는 법률이 필요하지 않을까?
또 그것도 이렇게 받는, 뭐 주는 사람도 뭐 썩 기분이 좋게 줘야 되는데, 또 보이지 않는 이런 것 때문에 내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한 명이라도.
그렇죠. 있는데 어, 어쨌든 제 경우는 후원회를 안 한 건 딱 두 가지 이유예요. 하나는 제가 언론을 상대로 싸우다 보니 후원회라는 건 잘못하면 다 걸면 걸려요.
독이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왜냐하면 그 후원금이 들어왔는데 저도 모르게 쪼개, 쪼개기 후원금을 받을 수 있어요. 저도 모르게. 그거 다 걸려요. 그래서 후원회를 뒤져서 뭐 문제가 안 생기는 경우는 드물어요. 그 자체가. 예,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 느끼는, 제가 알짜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항상 정도를 걸으시는 것 같아요.
아, 이건 정도라기보다 약간 결벽증이라고 사람들은 했는데 언론과 맞서 싸우려면 제가 완전 무결해야 돼. 예, 예.
투명하고, 정직하고,
그래서 언제 뒤져도 문제가 안 돼야 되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생겼어요.
갑자기 드는 어감은 뒤져도, 네, 뒤져도, <laughs> 뒤져도라고 뜻, 말씀하셔가지고, 네, 먼지 한 방울 나오지 않는다.
아, 죽어도. <laughs> 아니, 어, 털어도. 예, 근데 네, 제가 채널에이의 주주구성권을 폭로했어요. 문, 불법성을.
많이 폭로하셨네요.
아, 저는 후회도 되는데 그래도 안 할 수 없어요. 아, 없었어요.
네.
근데 그 폭로하자마자 들려온 얘기가 그 언론사에서 제 비리를 캐기 위해서 뭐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를 다른 기자가 전해줬어요.
집중팀을 만들었겠지.
네, 네.
일거수일투족을 따라다니면서 찾아라.
그런데 더 중요한 건 그 다음에 다른 그 방송사 기자가 찾아와서 전해준 거는 직접 들었다면서 전해준 게 그 기자가 본사하고 통화하는데 근데요 최민희 의원이 후원회가 없어요.
<laughs> 네.
큰일 났어요.
그렇죠. 뭔가 잡아야 되는데,
그 얘기, 네, 뭐 그 얘기까지 전해줬어요.
뭐 이렇게 건드려볼 것 자체가 없는 거지, 그냥.
네, 네. 그래서 안 한 게 하나 있고 언론과 맞서 싸우려니까 솔직히 말하면 무서워서 두려워서 네, 그런 거고, 두 번째는 우리 보좌관들이 일에 집중하길 바랬어요, 저는.
네. 근데, 아, 내가 원하는 정책, 그리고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는 정책, 이런 거에만 집중하자.
음, 네. 네, 의지, 네, 집중하기를 바랬고, 보좌관들이 후원금을 찾아서 쫓아다니지 않게 해줘야 되겠다. 네.
아,
그래서 의정활동에 집중해서 자기 역량을 키우기를 바란 이런 마음이었는데, 근데 우리 보좌관들은 후원회를 해야 하라고 집요하게 얘기했어요. 그럼 제가 어, 일 년 있다 하겠다, 이 년 있다 하겠다, 삼 년 있다 하겠다, 뭐 그러고 흘러버렸고, 총선 때는 후원회를 만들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서 시간이 다 흘러버린 거예요.
그래야 사무실을 두 개 둘 수 있어요.
아, 의원님이 출마하신 지역구에.
네.
그리고
후원회가 없으면 사무실을 또 하나를 못 두기 때문에
이번에 내려와서 지역구에 출마하실 때는 어떻게 후원금이 좀 들어왔습니까?
거의 안 들어왔죠. 왜냐면 후원금 모아야 들어온다니까요.
아, 또 돌아다니면서 영업도 하고 이렇게 하셔야 되겠다.
네, 근데 그런 거를 보좌관들한테 맡기는 게 별로였고요. 근데 요즘은 되게 좋은 현상이 생겼어요.
어떤 인상?
그러니까 일반 시민들이 어, 내가 좋아하는 국회의원에게 어, 십만 원을 후원하잖아요.
예. 예.
그럼 그걸 세금 공제를 해줍니다.
아, 기부금 영수증?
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박용진 의원 같은 경우 후원금이 꽉 찼다고 하잖아요.
예.
그런 일반 시민들의 소액 후원으로 꽉 찬 거예요.
얼마까지 받으셨어요?
그건 선거, 선거가 있는 시, 있을 땐 삼억, 선거가 없는 해에는 일억 오천.
연애. 예. 아, 일 년 동안 일억 오천 정도는 순수한 후원금을 받을 수 있다.
네. 네, 십만 원.
음, 일 인당 십만 원.
그 일 인당 십만 원은 세금으로 세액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국가가 보전해준다는 뜻이에요. 음. 그 다음에 한 명이 연간 정치인에게 기부할 수 있는 후원액은 이천만 원입니다.
예.
한 명이.
옛날, 옛날에 오백만 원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이천만 원?
음, 음. 한 명이 이천만 원까지 후원할 수 있는데 정치인 한 명에게 할 수 있는 최대 한도가 오백만 원.
예.
그러니까 나는 네 명에게 오백만 원씩 줄 수 있다는 거죠.
아. 아, 그러니까 제가 어디에 쓰든 이천만 원 쓸 수 있고, 또 그것도 이제, 아, 이천만 원까지는 후원금을 내도 상관이 없다.
이천만 원. 근데 그 이상을 넘으면 정치자금법 위반입니다. 네.
여러 사람한테 쪼개서.
그렇죠.
한 방이 아니고 쪼개서 드려야 된다.
한 방은 오백.
한 방은 오백. 자, 여기서 오늘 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거 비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제 일 년 육 개월 뒤면 또 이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겠죠?
네, 네.
예. 출마하실 거죠?
그런 조건이 되면.
예. 조건이 충족되면 다시 한번 또 우리 시민들의 표를 받으시러 또 출마를 할 생각이 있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셨나 모르겠습니다.
네. 네.
중요한 건 오 년에 한 번씩 따라온 대통령 선거 펀딩에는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자율 확정금리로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내외를 드리니까 다른 주식 투자에서 뭐 한숨 쉬지 마시고 응원하시면서 기다리시면 이자도 받을 수 있다는 팁 중에 가장 고급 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최민희 의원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